국제구호단체 지구촌 공생회는 십이일 캄보디아에서 창립 십 주년을 축하하는 기념식을 가졌습니다. 캄보디아 현지에서 이석호 기자가 전해온 소식 전해드립니다. 사단법인 지구촌 공생회 창립 십 주년 기념식에는 지구촌 공생회 이사장이자 금산사 조실인 월주스님을 비롯해 금산사 주지 원행스님, 캄보디아 승왕 태풍스님과 지구촌 공생회가 사업을 지원해온 현지 정부 관계자 등 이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. 월주스님은 이날 태풍스님과 캄보디아 신규 학교 건립 협약식을 갖고 식수 지원 사업뿐 아니라 교육 지원 사업에도 더욱 힘쓰기로 다짐했습니다. 이어 캄보디아에서 성공적으로 사업을 수행할 수 있도록 전적으로 지원을 아끼지 않은 현지인들에게 감사패와 후원금을 전달했습니다. 지구촌 공생회는 지난 십 년간 캄보디아에 이천구십 기의 우물을 설치해주고 따케오주에 위치한 뜨라빼양 뜨라오 금산사 초등학교를 설립 후원하는 등 지구촌 자비 나눔을 실천해왔습니다. 또 몽골, 미얀마 등 세계 각국에 백팔십 명의 인력을 파견해 소외되고 낙후된 지구촌 이웃을 위해 자비행을 펼치고 있습니다.